한번 풀어볼게요. 이거 어떻게 푼다고요? 어, 좀 복잡하더라도 어, 풀어서, 풀어서 써야 됩니다.
풀어서.
일 번부터 보면요. 계산하지 않는 것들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. 우리 첫 번째는 아, 얘를 풀어야 되겠다. 먼저 작전을 짜고요. 작전 짜면 되겠죠. 중괄호 쓰고요. 계산하지 않는 거 하고요. 이제 괄호를 풀어야 되니까 분배로 한번 해주면 마이너스 육 엑스, 분배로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고요. 삼, 칠에 이십일 와이 됐죠. 괄호 닫고요. 뒤에 사 와이가 있습니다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안에 걸 정리해 줄게요. 계산 안 하는 거 그대로 써주시고요. 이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하니까 얼마다? 마이너스 사 엑스, 육 와이 이십일 와이는요 이십칠 와이 이렇게 되겠죠. 더하기 사 와이 다 됐습니까? 이제 이거의 괄호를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. 뭐 이때 이거를 소괄호로 쓰는 사-, 소괄호로 쓰는 게 맞다. 왜? 괄호가 없기 때문에. 하지만 그것도 헷갈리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냥 중괄호 쓰는 겁니다. 됐습니까?
네.
학생들이 최대한 헷갈리지 않도록. 여기서 뭐 소괄호 중괄호 중요하지 않아요. 그 괄호를 푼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이런 거 너무 엉, 엉, 안 매여도 되고요. 사 엑스 하고요. 이렇게 하니까 사 엑스 더하기 사 엑스고요. 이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이십칠 와이 이렇게 되네요. 그쵸? 더하기 사 와이 이렇게 됐습니다. 사 엑스 사 엑스니까 얼마가 되죠? 팔 엑스가 되고요. 이거 계산해 주니까 마이너스 이십삼 와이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지금 정답이 나왔고요. 이 번을 한번 정리하겠습니다. 방법은 뭐 똑같고요. 부호 풀 때만 조심해서 풀면 됩니다. 되겠습니까?
네.
보니까 복잡하네요. 먼저 얘부터 정리하고 그 다음에 얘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정리한 다음에 마지막에 다 풀어버리면 되겠다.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. 그러면 길더라도 써보겠습니다. 사 엑스고요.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삼 와이 하면요 플러스 오 엑스가 되고요. 전개하면요 플러스 사 와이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도 정리해 놓을게요. 육 엑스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 플러스 y 정리됐죠.
플러스 y.
물론 뭐부터 한다? 지금 얘부터 정리하시면 됩니다. 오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곱해주면 마이너스 칠 엑스, 아니다, 죄송합니다. 아직 곱할, 곱할 단계가 아니네요. 계산해 주니까 십이 엑스가 될 것이고요. 플러스 칠 와이 되죠. 마이너스 없으니까 편하게 계산하시면 됩니다. 됐습니까?
네.
그 다음에 이제 이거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. 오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칠 와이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칠 와이 맞죠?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y는 더하기 오 와이 이렇게 되겠죠. 계산해 주면요 오 엑스의 제곱이고요. 빼기 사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니까 x 더 없죠? 그래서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칠 와이 플러스 y니까 얘가 더 큰 숫자니까 빼주고 마이너스 붙이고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
음, 팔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요.
플러스 오 와이 다 계산됐죠? 됐습니까?
네.
계산, 계산, 그 다음에 계산 다 됐고요. 이제 풀겠습니다. 플러스 팔 엑스 푸니까 플러스 육 와이 푸니까 플러스 육 엑스의 제곱 괄호는 이제 없어지고요. 플러스 오 와이 다 플러스네요. 여기서는 실수하면 안 되겠죠. 어, 얘 둘이 계산되니까 십일 엑스의 제곱이고요. 얘 혼자 있습니다. 그대로 써주시면 되고요. 얘, 얘 계산해 주니까 어떻게 된다? 십일 와이 맞습니까?
십일 와이.
뭐 틀린 거 있습니까? 없죠?
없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정답이 이렇게 나옵니다.